극한 지구.
안녕하세요. 유엔과 함께하는 시민단체 푸른아시아 상임이사 오기출입니다. 작년 시월 이십오일 사이판에서 태풍으로 우리나라 관광객 일천 명이 오도 가도 못해 생지옥처럼 지낸 적이 있었지요. 슈퍼 태풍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이십 세기는 매우 드물었던 이 슈퍼 태풍이 요즘 수시로 찾아오고 있네요. 원인은 기후변화입니다. 과학자들은 우리나라에도 이런 슈퍼 태풍이 조만간 온다고 합니다. 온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우리는 슈퍼 태풍을 대비하고 있을까요? 슈퍼 태풍은 초속 육십칠 미터 이상의 바람과 하루 천 밀리미터 이상 비를 뿌리는 아주 강한 태풍입니다. 이천오 년 미국을 강타한 이 슈퍼 태풍 카트리나로 인해 뉴올리언즈는 도시 팔십 퍼센트가 검은 폐수에 잠겼고요. 공식 사망자는 천 명이 넘었습니다. 멕시코만 바닷물 온도가 섭씨 영 점 오 도 오른 것이 이런 끔찍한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슈퍼태풍은 더 이상 남의 나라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미 우리나라 바다는 일 점 오 도 이상 따뜻해졌습니다. 당장 슈퍼태풍이 온다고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정도입니다.
이 뭔 소리야?
부경대 모 교수팀이 작성한 슈퍼태풍이 우리나라를 강타하는 시나리오에는 이 서울 여의도가 물에 잠기고 국내 최대 규모인 소양댐이 하루 천 밀리미터의 비를 이기지 못해 맥없이 무너진다고 적혀 있습니다. 소양댐은 얼마나 쿠크다스이길래 무너진다는 걸까요? 천구백칠십 년대 소양댐을 만들 때 우리나라에 이 철근과 시멘트가 부족해 점토, 모래, 바위돌로 소양댐을 쌓았습니다. 모래로 쌓은 댐이라는 거죠. 여기에 물이 넘치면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루 비가 오백 밀리미터가 오면 소양댐은 물이 넘친다고 합니다. 이천이 년 태풍 루사 때 강원도에 팔백칠십칠 밀리미터의 이 폭우가 내린 적이 있습니다. 소양댐이 무너지면 어떻게 될까요? 연세대 환경공학과 구자근 교수의 시나리오입니다.
슈퍼태풍으로 소양댐이 붕괴됩니다.
인구 이십육만 명의 춘천시는 완전히 휩쓸려 나갑니다. 대통령은 기자회견을 열고 뉴스에 귀 기울이던 수도권
이 시나리오가 허무맹랑해 보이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천오 년 허리케인 카트리나가 발생했을 때 이미 이를 경고하는 시나리오들이 과학자들에 의해서 제시되고 있었습니다. 그 시나리오는 얼마 지나지 않아 현실로 드러납니다. 우리나라도 그렇게 안전한 지대는 아닙니다. 현재 우리에게 슈퍼태풍 시나리오는 아주 가까운 장래에 발생할 수 있고요. 문제는 댐을 더 만들고 관리를 잘 한다고 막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또한 이천오 년 카트리나를 통해 배운 교훈은 단기적인 이익을 위해 환경을 파괴하여 이용하면 당장은 좋지만 대가도 함께 치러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부터 무엇을 해야 할까요? 늦었지만 정부, 과학자, 이 현장 전문가들이 함께 머리를 맞대고 대책을 세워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손 놓고 있는 현안, 슈퍼태풍의 원인인 온실가스를 줄이는 일에 착수해야 합니다. 저희 푸른아시아는 극한 지구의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계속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미래 오십 년 우리가 살아갈 시대, 푸른아시아가 만들겠습니다.